3월은 성장의 달이고 오늘은 사순절 제4주입니다. 사순절 표어는 예수님을 기대하며 따르며 닮는 2021 사순절입니다. 전교인이 누가복음, 로마서 말씀을 하루에 한 장씩 필사하고 있습니다. 필사 노트는 사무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일 저녁 예배는 마하나임의 밤으로 드려집니다. 청년들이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축제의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라인 방송 빛밤 시즌2 금주 방송 주제는 가족의 발견 배우자의 선택, 숨은 이야기 이마고입니다. 화요일 저녁 9시 빛가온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이웃들에게 전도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나눕시다. 교우 소식입니다. 지경애 권사님이 시어머니 장례 기도 감사해서, 이신복 장경숙 권사님이 자녀 결혼 감사해서, 유원휘 집사님이 아내 장례 기도 감사해서, 김정철 권사님, 장정민 집사님이 범사에 감사해서, 이재용 김도희 집사님이 둘째 딸 주심 감사해서 제단미화 헌금해 주셨습니다. 유원휘 집사님이 아내 장례기도 감사해서 청소년 심야식당 러브투게더 헌금해 주셨습니다. 조경숙 집사님의 자녀 의정양의 결혼식이 20일 토요일 오전 11시 30분 해군호텔 W 웨딩홀에서 진행됩니다. 교회에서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김춘삼 권사님, 신오김 권사님의 장남 김승민 목사님의 결혼식이 20일 토요일 낮 12시 30분 성은교회 5층 드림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교회에서 오전 11시 10분에 출발합니다. 전준하 권사님, 이동선 권사님의 차녀 유림양의 결혼식이 20일 토요일 오후 2시 웨딩그룹 위더스 중랑 1층 펠리체홀에서 진행됩니다. 교회에서 오후 1시 20분에 출발합니다. 권서연 집사님의 결혼식이 20일 토요일 오후 4시 더 채플 앳 청담 6층 채플홀에서 진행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조복희 권사님께서 튼튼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CTS 두란노 성경교실 에스겔 7번째 시간이 목요일 오전 11시 30분에 방송합니다. 재방송은 오후 4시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사순절 말씀 샤우팅과 성경 필사로 예수님을 기대하며 따르며 닮는 빛가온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